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거실, 주방, 입구 복도에 설치된 매립형 라인 조명을 소개해 드릴게요. 비슷해 보이는 아파트 구조지만 조명의 방식에 따라 공간의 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거실의 정사각 프레임 구조는 공간의 중심을 잡고 균형을 만들어줄 수 있으며 그 자체만으로도 멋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실용성이 매우 중요한데요. 사용자의 동선에 맞춰 라인을 배치하고 식탁엔 포인트 형식으로 만들어주는 감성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입구와 복도는 은은함이 핵심인데요. 직선의 라인을 활용해 방향성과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면 방문자들에게도 멋진 첫인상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비슷하게 생긴 아파트 주거 공간이지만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더 멋진 나만의 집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겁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